위원장, 제발 좀 공정하게 하십시오. 정말 부끄러운 줄 아시길 바랍니다. 왜 우리 당 의원들 발언권을 위원장이 시비를 걷는 게 아니라 위원장, 제 발언 끼어들지 마세요.
대체 토론해주세요. 위원장한테 시비 걸지 마시고 대체 토론하세요. 우리 나경원 의원한테는 번번이 위원장을 공격하고 있어요.
위원장, 아니, 번번이 신상 발언도 안 주고 신상 발언도 안 주고 의사진행 발언도 안 주고 하는 얘기입니다.
버릇됩니다. 이미 버릇됐어요. 나쁜 버릇이에요. 자, 대체 토론하세요.
어? 제발 제대로 회의 좀 진행하십시오.
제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위원장께서 말에 끼어들지 마세요.
제대로 임해 주세요. 자, 오선 의원답게 품격 있게 모범을 좀 보여주세요.
이게 바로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어? 열여섯 시간 남겨두고, 어?
내란 일 년이 되도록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습니까?
자, 제 발언 시간 뺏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수호지심 좀 가지십시오. 여러분들 일 년 내내 내란몰이했는데 영장 기각됐습니다.
대체 토론해주세요. 자, 훈계할 자격 없어요, 나경원 의원.
그러면 부끄러운 줄 아세요. 장경태 의원도 여기 와서 이렇게 할 거면 부끄러운 줄 아시고 잠시 피하십시오.
나경원 의원이 뭐가 모범됐다고 위원님들을 훈계를 하십니까?
부끄러움을 가, 가지십시오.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민주당, 그리고 부끄러운 줄 모르는 추미애 위원장, 제 발언 끼어들지 마시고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자, 국민들은 우리 나경원 의원님이 참 염치가 없으시고 부끄러움이 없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부끄러운 줄 아세요. 내란몰이 그만하십시오. 질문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나 시간 더 주십시오. 창피한 줄 아세요.
자, 나경원 의원께서는 발언권을 안 준다라고 번번이 주장하는데 우리 상임위원회에서 신상 발언 기회를 가장 많이 부여받은 분이 나경원 의원입니다. 제가 초기에는 여러 차례 기회를 드렸습니다. 초선은 가만히 있어 발언이 문제됐을 때도 오전에 사과 기회를 충분히 드렸는데 그럼에도 또다시 오후에 신상 발언 기회를 드렸어요. 그런데 끝내 사과는 없었습니다. 이른바 빠로 재판이라고 하는 국회 선진화법 위반에 관련해서도 신상 발언 요청 기회를 제가 드렸습니다. 춘천지방법원장인 배우자와 관련해서 신상 발언을 꼭 하시겠다고 해서 그때도 기회를 드렸습니다. 과거 나경원 의원님의 대법원장 탄핵 발언이 쟁점이 됐을 때도 신상 발언을 요청하셨었고 이어 자녀 수사 문제에 대해서도 신상 발언을 요청하셨는데 과거 검찰 수사 기소 불리 찬성한 것이 밝혀지자 또다시 신상 발언을 요청했었습니다. 매 회의 때마다 나 의원님은 별도 신상 발언 시간을 따로 만들어야 한다는 말입니까? 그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위원장이 편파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까? 나 의원 마음대로 회의입니까? 이 법사위가 다른 의원님이 발언할 때는 계속 시끄럽게 선동을 하고 소란을 피우면서 본인이 도발적인 발언을 하고 다른 의원님들이 문제를 지적하면 발언을 방해받았다고 억지를 부립니다. 십이 삼 계엄 당일 윤석열과 어떤 통화를 했었는지에 대해서도 별도의 신상 발언으로 밝혀주시길 바라고요.
국민의힘 의원들 때문에 제가 다른 의원들 말하는 게 들리지가 않아요. 아니, 장경태 의원이 뭐 부인이 지금 지방경찰청장입니까? 무슨 뭐 청탁을 하고 개입을 해요. 지방법원장이 지금 남편으로 있는 사람도 있는데 뭔 얘기를 합니까? 쓸데없는 얘기로 회의를 망치지 마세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지금 내란과 관련한 수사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이해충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는 법사위이고 행안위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모두 나가셔야 돼요. 나경원 의원님 폭력 범죄자이시잖아요. 팩트 폭력에 유죄 판결 받으셨어요. 그런데도 법사위에 계시는 게 말씀이 되지 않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좀 제발 법사위 좀 나가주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은 파란 수첩에 큰 힘이 됩니다.